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군산시 대야면의 마을 이장들이 자율방역을 조직, 자체 소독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율방역단은 리별 이장들을 중심으로 조직됐으며 일주일에 이 회 경로당, 지역아동센터 등 다중이용시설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야 전통시장이 속해 있는 산월리는 오일장이 끝나는 다음 날을 소독의 날로 정하고 대대적인 방역 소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대야면은 지난 십칠일 대야 전통시장에서 주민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독을 실시했으며, 시장 상인회에서는 전통시장 매회 개장 전날 자체 방역을 실시해 시민들이 안심하고 전통시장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